아까 막냉이가 좀 spirit 향이 튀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확실히 색이 다르시죠?
와, 색이 크리스마스 18일이 크리스마스 <laughs> 되게 재밌는 거 뭔 줄 알아요? 우리 글렌드로냑 언제 한번 마셔본 적 있는데 기억 안 나죠?
모르죠. 드로냐? 방송에서?
네, 컨텐츠 찍으면서 마신 적 있는데. 안녕하세요, 위스키치는 여자입니다. 막냉이 쉐리 위스키 좋아하나요?
아, 없어서 못 먹죠. 쉐리 위스키 너무 맛있어.
그쵸. 쉐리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위스키를 입문한 다음에 꼭 거쳐야 하는 단계로 쉐리라는 단계가 있다라는 말을요, 지난 컨텐츠였던 위스키로 배우는 쉐리 와인 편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음,
제가 실제로 이렇게 쉐리 와인을 공부한 다음에 정말 궁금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 같은 증류소에서 spirit을 증류를 하고요, 같은 cask에서 숙성을 하는데 다만 위스키 숙성 연도가 크게 차이가 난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거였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숙성을 오래 하다 보면은 cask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면서 다른 여러 가지 맛 차이들이 생길 텐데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재밌다, 재밌다. 어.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쉐리 숙성 위스키, 쉐리하면 생각나는 위스키, 쉐리 맥켈란!
쉐리, 맥켈란, 글렌 파클라스.
뭐? <laughs> 맞는 말인데.
<laughs> 그러면 드로냑이다.
<laughs>
글렌드로냑. 아, 알고 일부러 마지막에 말했죠.
아, 그지, 그지, 어? <laughs> 짜라란!
어.
바로 쉐리 몬스터라는 별명이 붙었을 정도로 쉐리 cask 숙성 특징을 굉장히 잘 살리고 있는 증류소 중에 하나이죠. 바로 글렌드로냑입니다. 제가 맥켈란이 아닌 글렌드로냑을 준비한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맥켈란 구해주시는 분 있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를 설명하려면은요, 아무래도 세 가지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숙성이라는 부분과 증류소, 쉐리, 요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 중에서도 쉐리 와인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쉐리 와인 컨텐츠를 따로 자세하게 설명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컨텐츠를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오늘 페드로 히메네즈라는 쉐리 와인, 그리고 올로로소라는 쉐리 와인 두 가지가 블렌딩된 제품을 설명을 할 거거든요. 페드로 히메네즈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막냉이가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었던 매우 달달한 캐릭터가 만들어지는 와인이고요. 올로로소 쉐리 와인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드라이하고 산미가 살아있는 와인이 만들어지죠. 각각의 두 와인이 담겨 있었던 cask 두 개를 블렌딩해서 만드는 그런 위스키라면 밸런스를 잘 잡을 수 있는 위스키가 나오지 않을까 싶죠. 두 번째, 증류소는요. 오늘 사실 글렌드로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했었던 건 아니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게 그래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2000년, 2001년에 부도 위기를 맞이할 정도로 큰 증류소의 어려움을 겪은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8년에 글렌드로냑의 성공 신화를 이룬 인물이죠. 바로 빌리 워커가 글렌드로낙 증류소를 운영하게 되면서부터 굉장히 떡상 아닌 떡상을 한 그런 위스키로 알려져 있습니다. 쉐리캐스크 숙성 기술에 대한 노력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편이고요. 그뿐만 아니라 숙성을 하기 이전 단계인 이 증류주 자체도 쉐리 cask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좀 무거운 스타일의 증류주를 뽑아내고 있다라고 설명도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숙성 단계에 대해서 짧게 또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저숙성과 고숙성 장단점을 설명한다면 어떻게 설명을 드릴 것 같아요?
저숙성은 아무래도 너무 스피릿 맛이 살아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위스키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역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요즘에는 뭐 3년, 5년, 8년 위스키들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엔트리급 중에서는 12년이 좀 가장 저숙성으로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아까 막냉이가 좀 스피릿 향이 튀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유는 저숙성일수록 아무래도 증류소 자체에 강조하고 있는 캐릭터가 많이 살아날 수 있겠죠. 하지만 고숙성으로 갈수록 스피릿에서 나는 좀 날 것 같은 느낌의 그런 와일드한 느낌은 조금 줄어들 수 있지만 아무래도 그 증류소 자체의 캐릭터를 찾아보기는 좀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캐스크의 힘이 강해지니까 오래될수록.
그렇죠. 맞습니다. 자, 오늘 비교 tasting을 해볼 그런 위스키는 과연 글렌드로냐 요 네 가지 중에 네 가지 다이냐는 아니고요. 바로
뭘까? 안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빠졌다. 네, 대표님 노린 건 아니겠지만 지금 되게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안에 옷은 드로낙 10이고 밖에 옷은 드로낙 21이에요.
<laughs> 노린 거지.
진짜로. 노린 거예요?
<laughs> 바로 12년과 21년입니다. 제가 요렇게 두 가지를 선택한 이유 뭘까요?
너무 알 것 같아요.
뭔데?
가장 저숙성과 고숙성.
물론 그것도 맞기는 한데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두 제품이 글렌드로냑 제품 중에서 올로로소 쉐리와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 두 가지를 블렌딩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12년, 21년 한번 tasting 해볼까요?
새병이다, 새병. 확실히 색이 다르시죠?
와, 색이
다르죠?
차이 많이 나네. 12년부터 한번 향 맡아볼까요?
도레미.
도레미.
달아, 달아. 21년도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훨씬 더 절인 느낌이 되게 많이 느껴져요. 나무향 같은 것도 많이 나는 것 같고. 되게 재밌는 거 뭔 줄 알아요?
모르죠.
우리 글렌드로냑 언제 한번 마셔본 적 있는데 기억 안 나죠?
드로냐? 방송에서?
네, 컨텐츠 찍으면서 마신 적 있는데 크리스마스 시즌에.
아, 우리 크리스마스 케이크만 나는 거 18년.
<laughs> 맞아요.
음.
크리스마스 18이 크리스마스 <laughs> 글렌드로냑 18이 크리스마스 케이크 맛이 난다라고 크리스마스 케이크 맛 표현 편에서 이제 다뤘었는데 21년도 약간 그런 절인 그런 느낌 때문에 되게 크리스마스 케이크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오, 근데 또 그렇게 또 말씀하시니까 또 난다.
자, 그러면 드로냑 12부터 또 tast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달다. 진짜 달다. 오늘 왜 이렇게 달지?
언제 안 난 적 있었어요?
<laughs>
<laughs> 아, 근데 저는 뭔가 21이랑 비교해서 마셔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확실히 좀 숙성, 저숙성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오히려 지금 21년을 마셔봐야 하겠지만 정갈한 느낌이에요. 피니쉬가. 숙성이 오래되지 않다 보면 느껴지는 그 깔끔함들이 있잖아요. 그런 깔끔함, 그리고 피니쉬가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은 괜히 기분 탓? 21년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 느낌이죠. 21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향이 이럴 수가 있지?
기본적으로 확실히 같은 계열의 향과 맛은 맞는 것 같아요. 절인 과일 느낌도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데 21년이 거기서 좀 시나몬기라든지 오크향의 그런 쌉싸름한 느낌들이 더 많이 배어져 있는 느낌이에요. 쌉싸름하다라는 게 거친 느낌은 전혀 아니고요. 여러 가지 깊은 풍미를 좀 만들어내는 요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와.
와, 진짜 진하다. 글렌드로냑 12랑 맥켈란 12를 비교해서 마셨을 때 맥켈란에 비해서 글렌드로냑이 좀 더 절인 과일 느낌이 많이 느껴진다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네.
이거 두 개 비교하니까 이건 뭐 절여지지도 않았네.
음.
마라스키노 체리 같은 그런 찐득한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약간 색깔도 좀 비슷한 것 같고.
음.
<laughs> 네. 그래서 넘어갈 때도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분명히 근데 아직도 남아있어.
피니시가 엄청 길어요.
네.
진짜.
정말 부드럽게 분명히 넘어갔는데 계속 그 여운이 남아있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5년 전에 이 테스트를 처음 해봤을 때 무슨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냐면요. 베토벤이 생각났어요.
음?
왜 베토벤이 생각났을까요?
오바이트에서? 뱉어서?
뭔 소리야? 사실 어려운 질문이기는 했어요.
음.
베토벤은 이 클래시컬 음악 중에서도 시대별로 따지면은 바로 후기 고전파와 초기 낭만파 시대 가운데 연결되어 있는 인물입니다. 초기 고전파일 때는 굉장히 간결한 멜로디의 음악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후기로 갈수록 낭만파 시대를 만나게 되면서 굉장히 심오하고 깊이 있는 그런 음악들을 만들어 나가는데요. 마치 이 글렌드로냑이 빌리 워커라는 사람을 만나면서 더 이렇게 깊이 있고 그리고 고숙성으로 갈수록 더 좋은 맛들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혹시 글렌드로냑을 드실 기회가 된다면 12년을 드시면서는 베토벤의 초기 작품을, 그리고 21년을 드시면서는 베토벤의 후기 작품을 들어보시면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